고객님 안녕하세요. 제클입니다. 오늘은 화면이 엄청 잘 보이네. 진하게. 오늘 예쁜 색깔 해야 되겠다. 어? 그쵸? 렌즈를 맨날 잘 닦는데도 제가 전화기를 바꿔야 되나 봐요. 전화기가 좀 렌즈나 이런 게 많이 손상됐나 봐요. 근데 뭐 막 덥석 바꾸기는 그러니까 조금 차차 동태를 봐서 제가 휴대폰을 바꾸든지 하겠습니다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잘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잘 보시는지 잘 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집중해서 보신다는 얘기겠죠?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제가 또, 또 다른 색깔 옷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오늘은 제가 여기 이제 이렇게 오늘의 오프닝 룩은 요렇습니다. 그냥 뭐 바지? 제가 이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입을 때는 뭐 다른 거 입을 거 생각해서 이제 입는 거예요. 편하게 입을 수 있게. 그래서 제가 또 여기 이렇게 그냥 숄, 요거는 제가 초창기 때도 한번 했었었는데 너무 예쁘죠? 요거는 실크가 한 뭐 좀 반 정도 섞여 있다고 했어요. 실크, 실크랑 반반 실크 섞여 있다고. 근데 너무 예뻐서 컬러감 너무 좋죠. 약간 요게 카멜색인데 너무 예쁘다. 이게 이렇게 모아져야지 색상이 제대로 보이더라고. 펼치면은 어, 요런 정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블랙으로, 블랙 체크로 이렇게 쫙 돼 있어요. 너무 예쁘다. 이거는 그냥 뭐 숄로 하셔도 되고 저처럼 사이즈 좋으니까 숄로 하셔도 되고 그냥 머플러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될 것 같아요. 다 괜찮아요. 너무 럭셔리하죠? 이렇게 다 끌어올려서 내가 원하는 뭐 옷, 의상에 맞춰서 이렇게 코디 하시면 돼요. 이게 블랙, 이렇게 요거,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블랙이 이렇게 살짝씩 있으니까 훨씬 단아하고 배가 자꾸 나오는. 자, 이렇게. 자, 요거 제가 이제 처 이렇게 보, 보여드렸고 보시라고. 음, 예쁘긴 하다. 예쁘다, 예뻐. 그죠? 자, 요거. 요런 컬러도 여름에 해도 너무 이뻐요. 화이트 톤이나 블랙 톤, 뭐 반팔이나 이런 거 입고 그냥 목에 둘러, 숄 하면 거치장스러우니까 목에 이렇게 살짝 둘러도 이 텍스처가 너무 부드럽고 조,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잠깐 보여드렸고, 제가 얼굴 엄청 엄청 부었죠? 지금 부었어. 괜찮아요. 밤 되면 또 괜찮아져. 그리고 저기 아까 라디오 방송에 그러더라고요. 그 디제이 하는 분이 이제 우리 나이 때 되면 한의원을 많이 간대요. <laughs> 한의원 가서 침 맞고 막 맞고 하는데 그것도 그거지만 마음, 마음의 침도 맞아야 된대요. 마음의 침.
여러 가지. 그러면서 자기가 마음의 침을 놔줘야 된대요. 그러니까 뭐 음악이나 좋은 말이나 이런 거 소통으로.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마음의 침을 놔드려야 되는데 <laughs> 마음의 침을 어떻게 놓지? 이쁜 거 많이 보여드리고 통화 많이 하고 최대한 잘해드리고 그거죠 뭐. 그쵸? 만날 수는 없으니까. 진짜 이거는 짝사랑이야, 짝사랑. One side로. 왜냐면 나만 계속 보고 이러고 아무도 나는 안 보이는데 나만, 나는 다 보이니까. 난 누구 잘 모르잖아요. 특별한 분들 저랑 통화하거나 이런 분들 외에는 진짜 잘 모르니까. 근데 이제 혼자 상상하면서 해요. 아, 요 고객님은 요렇게 외모가 이러실 것 같다. 요 고객님은 옷을 이렇게 픽하는 거를 보고 제가 혼자 상상하는 거예요. 아, 요 고객님은 이러실 것 같다. 막 혼자 생상, 상상의 나라를 막 피워요. <laughs> 자, 제가 그래서 오, 이걸 했으니까 제가 그냥 오늘은 제가 이거 정말 예쁜 데님 자켓이거든요. 이거 엄청나게 고가예요. 국내 건 아닌데 외국 브랜드 건데 엄청나, 뭐 엄청난다고 해서 뭐 막 뭐, 뭐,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laughs> 그냥 그래도 아주 고가예요. 여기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거 하나 다 갖고 계시면 제가 이게 지금 보여서 지금 가져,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음. 요런, 요런 거 보시면은 지금 당장 입으시고 조금 이따 못 입으시더라도 또 고, 고 다음 시즌엔 또 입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땐 또 요런 아이템이 없어서 미리미리 빨리빨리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딱 마치 양복, 양복 맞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들 양복 맞춤 할 때 안에 싹 하는 것처럼 다 되어 있어요. 음. 안에 소매는 요 소매통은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안에 패드는 안에 살짝 들어가 있고 너무너무 이렇게 할 때는 다 이유가 있죠. 주머니 안깍 여기 주머니. 그리고 요거는 광이 살짝 도는 소재예요. 여기도 주머니. 제가 입어볼까요? 색상은 요런 네이비 톤이에요. 요렇게 카라가 요렇게 다 있고 요런 거는 나중에 나중에 이거 두 배로 드릴게요 해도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입고 싶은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양복 같은 느낌? 여자 양복. 이거는 근데 사이즈가 오 반이나 육십육 이상, 육십육 초반까지는 괜찮으세요. 제가 이렇게 해서 자켓을 딱 입었어요. 버튼이 두 개 이렇게 있고 요런 느낌. 어머나 많이 입었네. 거기다가 이거 제 리본을 하나, 코사지를 하나 이렇게 달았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어, 말씀드리는데 여기는 괜찮은데 혹시 여기 사이즈가 바스트 사이즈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기에는, 아, 나는 육십육이 편안하다, 육십육을 입으시는데 육십육을 입으면 꽉 끼지 않고 내 체형은 육십육을 입었을 때 좀 낙낙하다 하시는 분들 입으시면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저랑 비슷하신 분들, 저보다 살짝 오버돼도 육십육 이상은 힘드실 것 같아요. 이거는 신축이 없어요. 신축이 없는 소재예요. 원래 청이 신축이 없는 난스판이 되게, 어, 멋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편한 거 좋아하고 스판을 좋아해서 우리나라에서 그 스판이라는 게 그 만들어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우리나라 고객님들한테 맞춰야 되니까. 근데 요거는 이제 스판기가 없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혹시 제가 말씀드려 놔야 될 것 같아서 육십육 입으면 그냥 편안해. 그냥 저는 지금 편안하거든요. 속에 이런 거 입고 뭐 두꺼운 거 안 입으니까 어차피 계절이 뭐 이 민소매나 아니면 벗었을 때를 대비해서 반팔이나 요런 거 캡소매 요런 거 입으시니까 <laughs> 옷을 이렇게 딱 입었는데 이걸 겨드랑이 이렇게 딱 <laughs> 이런데 나이가 나와요. 이게 나이가 딱 나오잖아. 얼마나 중후해 다 나이가. 너무 예뻐요 자켓이. 근데 제가 요 코사지는 이제 제가 이렇게 달았는데 예쁜 것 같아요. 안 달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달으니까 훨씬 더 약간 좀 귀하게 보이죠. 단추는 투버튼. 단추는 뭐 굳이 요즘 안 채우시니까. 여기다가 뭐 갖고 계신 거 있으시면 스카프들 하시면 돼요. 예쁜 스카프들 여기다 착 늘어뜨리면 너무 예쁘겠죠. 지금 조금 어두워 보이니까 이게 잘 안 보이나 싶어서 그냥 뭐 화사한 거 하셔도 되고 요런 거 살짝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둘러서 여기에는 주머니가 없지. 밑에만 포켓이 이렇게 있어요. 포켓 내가 뜯어놨는데 보이시죠? 이렇게 화사한 스카프를 딱 하셔도 되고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여기에 뭐 밑에는 뭐 진짜 스커트 입으셔도 되고 통바지, 청바지, 뭐 밑에는 아무거나 갖고 저처럼 이렇게 캐주얼 트레이닝복 바지 입으셔도 약간 투머치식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백은 요즘 친구, 요즘은 이런 거 어떻게 드나? 그냥 이렇게 드나? <laughs> 아니요, 끼진 않겠죠? 제 옛날에 명동에서 제가 이 습관이 걸렸거든요. 명동에서 예전에 어렸을 때 가방 잊어버려가지고 이렇게 탁 누가 가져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똘똘 말아서 다 겨드랑이에 끼고 다녔었어요. 너무 웃긴다, 옛날 얘기하니까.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이렇게 스카프 해도 이쁘시고, 자, 제가 요거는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충분히 보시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여기 오늘 라임 색깔, 자, 여기 라임색 이너인데요. 축축 늘어나는 건데 너무 예쁘죠? 소재도 제가 입어볼게요. 일단은 요거부터 입고 이렇게 소매를 입고 나서 이렇게 좀 매무새를, 어, 여기 내가 지금 브이넥 이걸 입어서 이거는 그냥 속에 이너를 하나 입어주시기는 하셔야 돼요. 이게 듬성듬성 해가지고 뭐 화이트를 입으시던 블랙을 입으시던 이렇게 라운드로 된 거 뭐 하나 끈, 끈으로 된 거 그런 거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음, 니트다 보니까 이렇게 붙는데 그렇게 막 여유가 없지 않아요. 육육까지는, 육육까지는 충분히 입으세요. 육육까지는 충분히 입으시고 자기 몸에 맞게 이렇게 여기 배도 되게 여유 있어요. 엄청 그냥 이렇게 툭 늘어뜨리면 배가 나와 보이거나 그러지 않아요. 여유가 많이 있으니까. 소매는 이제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오면 여기가 조금 그러면 이렇게 위로 조금 올려서 여기까지 딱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입으시고 색상 너무 예쁘죠? 이거 입고도 이게 느낌이 어떤가, 작은가 큰가 한번 볼까요? 음, 저는 괜찮아요. 제가 입었을 때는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음, 제가 입으면은 여유가 좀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시라고 요거 입고도 제가 넣었을 때 불편하지 않거든요. 육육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이거 니트 입어봤어요. 예쁘네요. 그러면 제가 이거는 스카프를 왜 이렇게 많이 <laughs> 왜 이렇게 자주 보여드리나 모르 이쁜가 봐요. 이게 제가 되게 예쁘게 생각이 들어서 음, 요거 보여. <laughs> 요 스카프, 요 스카프 갖고 계시면 그냥 뭐 그때 제 저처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아무렇게나 해서 꼭 뭐 멋있게 안 해도 되니까 요 매칭이 예쁘니까 이게 요거 하나만 이렇게 걸쳐도 예쁜데요. 만약에 흘러내릴 것 같으면 하나는 여기다 놓고 흘러내리지 않게 제가 교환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여기 속옷 안 입고 이거를 넣으면 안 되나? 속옷 안 입고 요거를 요렇게 해서 넥타이식으로 이렇게 한번 묶으면 반지 같은 거 이렇게 딱 끼면 되는데, 옛날, 옛날에 많이 했었죠. 반지 같은 거 여기다 하나 이렇게 끼면. 음. 요 색깔이 예뻐서 제가 또 해봤는데, 요 니트는 요렇게 제가 요거 브이넥을 입었더니 자꾸 보여서 이게 라운드가 예쁘지. 이렇게. 바지도 뭐 블랙 입으면 완전히 대비가 돼서 되게 예쁘긴 하, 하겠죠. 요거 라임 색깔 요거 니트 한번 보시고 되게 편하네요. 편안하고 축축, 이거 축축 신축성 좋으니까 입으시면 여기에 이제 바지 아무거나 입으시고 이렇게 입으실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뭐 살짝 걸치셔도 되고. 자, 제가 요거 벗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다른 걸로. 나의 여자랍니다. 이 칼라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막 그렇게 형광 도는 거 아니에요. 그냥 라임색이에요. 형광 피서철에 가서 입는 막 그런 형광색 아니고 이렇게 예쁜 라임. 여기 앞에 무늬가 이렇게 있고 여기 밑단도 되게 잘 늘어나거든요. 음. 육십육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뭐 칠십칠 분들도 입으실 수 있는데 불편하실까봐 저는 막 억지로 이렇게 너무 심하게 그렇게 하면 거보다 조금 여유 있는 게 나으니까 육십육까지. 그래도 괜찮아, 나는 육십육 이상이라도 입고야 말 거야 그러면 입으셔도 돼요. 왜냐면 신축이 있으니까 어차피. 자, 요거 두 번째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제가 다른 걸로 교체하고 올게요. 짠! 자, 제가 이제 요거를 입고 나왔어요. 이거는 여기 보통 키가 조그마신 분들은 원피스로 입으셔도 되지 않을까요? 무릎 위인데 너무 미니스커트인가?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미니스커트를 입어본 적이 없어서. 요거는 목에 단추가 있는데 제가 목에 단추를 못 끼워서 여기 단추, 여기, 여기 단추가 있는데 이게 못 끼웠고, 요렇게 돼서 제가 색상은 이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옷의 지금 디자인은 요렇게 보시면 여기 어깨에 여기 턱이 있어요. 예쁘게 턱을 탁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턱을 해놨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턱이 있고 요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퍼지지 않는 스타일인데 걷고 이럴 때 상관없어요. 무릎 위에서. 근데 이거 만약에 뭐 무릎 위로 이렇게 짧게 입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뭐 굳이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폭이 넓지가 않아서 흘러내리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거의 디자인은, 원래 디자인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네, 요런 디자인이라 이렇게 멋스럽게 입으셔도, 바지랑 매칭해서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만약에 어디 여행 가신다 이럴 때는 요거 하나만 뭐 이너 안 입으셔도 돼요. 여기도 안 보여. 여기도 그냥 이거 하나만 입으시고, 아유 또 보여드려야지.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만 <laughs> 아이고 뭐야. 자, 이렇게 하나만 입으시고 요 정도 오니까 이렇게 원피스로 입고 쪼리 같은 거 신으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는 못 입어요. <laughs> 나는 그렇게는 못 입어, 절대로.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원피스로 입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윗도리로 이렇게 입으시는데, 요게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시니까 제가 요거를 같이 매칭해 볼게요. 요거는 요거는 마 소재, 여기 린넨 소재, 요게 린넨이에요. 린넨 소재, 여기 라임색, 요런 컬러가 어, 흔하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도 구하기가 힘드세요, 진짜. 그래서 핑크도 어떤 건 이쁜데 어떤 건 같은 핑크라고 해서 다 핑크는 아니니까, 요런 라인 계통이 좀 진한 것도 있고 또 흐린 것도 있고 이래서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컬러가 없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뭔가가 차이가 나는 게 있어요. 단추라든지 이런 거. 요거가 이제 요 칼라 라임색의 여기 머플러인데, 뭐 만약에 그러시다고 하면 요걸로 매칭해서 같이 이렇게 어깨만 감춰, 감추셔도 되고, 또 이거 다림질한 건데 구겨져. 살짝만, 살짝, 살짝. 자, 이렇게 매칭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원피스로 입으실 때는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고 바지 입어도 괜찮아요. 그냥 옷은 예쁘면 내가 맘대로 자신 있게 막 입어도 괜찮아요. 이게 뭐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 뭐 색깔은 뭐, 뭐, 뭐 남들은 다 잘 안 하는데 이렇게 그런 거 개의치 마시고, 내가 이쁜 게 있으면 그 이쁜 거를 그냥 아무 이렇게 용도대로 그냥 하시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신감 있게. 그래서 이것도 이런 라임색도 너무 예쁘죠. 색깔이 아주 이런 컬러는 진짜 잘 못 구하세요. 이게 뭐 그렇게 고가는 아니지만 여기에 디테일의 차이? 그래서 이런 거가 보일 때 얼른 이렇게 get 해놓으시면 매칭하기, 검정색에 해도 너무 이쁘고 화이트에 해도 이쁘고 그레이에 해도 이쁘고 네이비, 베이지 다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했는데 아주 그냥 너무 고와, 너무 고와요. 곱다. <laughs> 요거 하셔도 되고, 제가 이제 요 가디건, 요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 색상이 단추도 예뻐요. 투명한 네, 같은 라임색 톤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입으실 때는 이런 거 하나 이렇게 걸쳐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팔을 다 가리시고 싶으면. 음. 요거는 육육까지는 입으실 수 있어요. 육육. 육육까지 입으실 수 있으니까 원피스로 입으실 때는 제가 딱 요렇게 보였는데 밑에 살이다 생각하시고 요렇게 해서 원피스로 예쁜 화이트나 뭐 핫핑크나 뭐 이렇게 어디 갔어요? 요렇게, 요렇게 핫핑크나 블랙이나 요런 신발 여기 밑에 이렇게 탁 신으시고 너무 예쁘겠죠? 운동화 같은 거.
근데 저처럼 이제 그렇게는 절대 못 입으시는 분들, 주머니 없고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바지에다가 뭐 이렇게 레깅스 같은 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좀 붙는 바지, 아니면 저처럼 통바지, 트레이닝 바지, 뭐 그 괜찮아요. 이 옷 하나 자체가 예쁘면 뭐랑 입으면 그 다른 옷도 다 돋보이니까. 그래서 제가 요 가디건도 이렇게 한번 매칭을 해봤는데 간단하게, 나는 이것도 뭐 다 신축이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빅 사이즈는 아니에요. 소매는 요렇게. 아니면 여기 요 원피스 요렇게 입으시기 싫으시면 예, 가디건이랑 요것만 해도 이 따로따로 하는 거랑 같이 이렇게 하는 거랑의 그 차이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큰 비용을 투자하지 않아도 요런 거를 제가 할 일이잖아. 그거 제가 요런 거 다 코디해서 고객님들한테 착 보여드리는 건 제가 할 일이고, 그거를 보시고 아 저거 괜찮겠다 하셔서 get 하시는 거는 고객님들이 <laughs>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예쁜 거 보면 항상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니 저런 칼라 뭐 어디 가도 많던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해이세요. 착각이세요. <laughs> 비슷해. 그래서 갖고 와서 보면 다 달라요. 뭔가 어 저거는 비슷한데 저건 예쁜데 이거는 뭔가 아닌 것 같고 이건 뭔가 이쁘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촉이 있어요. 그런 간발의 차이? 한 끗 차이? 자, 그래서 제가 요 칼라랑 어느 고객님이 하실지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대로 이렇게 구입을 하셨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고객님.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봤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면 시간이, 어, 요즘은 시간이 제가 너무 빨리 가요. 옷을 설명을 말을 많이 하나? <laughs> 말을 좀 줄일까요? 자, 그래서 요거, 요 라임색, 제가 또 요 니트 라임색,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칼라를 보면. 이 칼라가 이렇게 걸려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것만으로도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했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요걸 청자켓 한 번만 더 입어봐 드릴게요. 밝은 색에 입어도 이쁘네.
청자켓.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 머리가 <laughs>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고객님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띠링띠링 전화 주세요. 어머, 그거 벌써 나갔어요? <laughs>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입고 그냥 마무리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제가 또 다음날 또 찾아뵐게요. 어, 이것도 보여드렸구나. 어머, 이거 이쁜 애기. 이쁜 애기. 자, 오늘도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조잘조잘조잘 하는 거 다 들어주시고 봐주시고 그것도 저를 신뢰하고 또, 음, 믿고 구매해 주시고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드려요. 저도 최선 다해서 앞으로 더 예쁜 거 또 선 보여드릴게요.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제클이었습니다.